비트코인 투자 시 리스크 관리와 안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높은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 리스크가 큽니다. 따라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분산 투자 diversification. 한 자산에 올인하지 않기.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전체 투자금의 일부만 비트코인에 배분하세요. 다른 암호화폐와 자산으로 분산. 이더리움, 스테이블 코인, 주식, 금 등 다양한 자산군에 분산하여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손실 한도 설정 stop loss and position sizing. 손실 한도 설정. 투자 금액의 몇 퍼센트 이상 손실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매도하는 stop loss를 설정하세요. 포지션 크기 조정. 전체 투자금 중 비트코인에 배분하는 비율을 510%로 제한하는 것도 좋습니다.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 구분. 장기 투자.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려는 경우 매일 가격 변동에 신경 쓰지 말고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DCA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사용하세요. 단기 투자 단타를 목적으로 한다면 철저한 기술적 분석 TA과 trading 계획이 필수입니다. 리스크를 줄이는 구매 전략. 정기적 분할 매수 DCA. 특정 시점에 한 번에 구매하지 않고 매주 또는 매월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세요. 하락장에 대비. 급격한 하락을 대비해 일정 자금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보유해두는 것도 안전합니다. 보안 강화. 하드웨어 지갑 사용. 암호화폐 거래소에 모든 자산을 보관하지 말고 레저나 TREZOR 같은 하드웨어 지갑을 사용하세요. 2단계 인증 2FA. 모든 계정에 2FA를 활성화하여 계정 보안을 강화하세요. 펀더멘털 이해하기. 비트코인의 기술적 구조와 사용 사례, 그리고 시장의 발전 상황에 대해 공부하세요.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 규제, 경제 상황, 채굴 난이도 조정 등을 모니터링하세요. 레버리지와 차입 투자 지양. 레버리지 빚을 내 투자로 거래하지 마세요. 이는 높은 리스크를 동반하며 시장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에서는 특히 위험합니다. 시장 심리 파악. 지나치게 탐욕스럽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판다는 원칙을 따르세요. 지나치게 비관적인 시장에서 매수하고 지나치게 낙관적인 시장에서 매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인 관점 유지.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크지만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부분적으로 수익 실현을 고려하세요. 정보의 신뢰성 확인. SNS나 유튜브 등의 과장된 정보에 의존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출처의 정보를 참고하세요. 코인 관련 뉴스를 지나치게 맹신하지 말고 직접 분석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투자는 높은 잠재적 수익을 제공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큽니다. 위의 원칙을 기반으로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